자, 이렇게 나왔을 때 행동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초보 단계에서는 뭐를 먼저 서두르게 되냐? 당연히 좌표 계산을 서두르게 되지. 연립을 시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개념을 제대로 공부했을 때의 특권이라는 게 이런 데에서 나오는 거야. 지난주에 공부했던 내용 잘 생각해봐요. 지수식이랑 다항식이랑 연립방정식 푸는 거 배운 적 있어 없어? 없지. 얘는 초월함수라고 부르는 거고 얘는 다항함수라고 부르는 거고 얘네 둘은 거의 물과 기름 같은 거야. 속성이 가장 다른 두 개라고요, 사실. 그래서 얘네를 연립하는 거 아니었다. 이게 다항함수끼리 연립할 수 있어. 지수함수끼리 방정식 풀 수 있어. 로그함수, 어? 그것도 방정식 풀 수 있는데 얘네 둘에 대해서는 좌표 계산을 서둘러서 재미 보기 어렵겠지. 그래서 연립을 해놓고 낑낑 매는 순간이 생긴다. 이게 초보 단계. 자, 그럼 고수는 여기서 개념적 행동으로 무엇을 하는 거냐? 고수는 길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좌표 계산은 천천히. 이걸 기억해 주면 돼요. 자, 길이를 먼저 이용한다. 무슨 뜻이냐? 이 길이만을 통해서 우리 지수 로그함수 및 직선의 본질을 모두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직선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얘의 본질이 뭐야? 기울기지. 그래서 이 기울기라는 녀석을 어떤 도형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직각삼각형이야. 얘를 표현해 주면 된다고. 자, 그럼 지수함수에서도 이걸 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한가요? 여기에 힌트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힌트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X축 그리고 Y축으로 표현해 놨지만 이거 중요하다. 점근선 거리. 이걸 표현하잖아? 그럼 얘가 일정한 비율 관계 하에 있게 된다, 이 얘기야. 예를 들어 이런 지수함수가 있고 이런 직선이 있어. 그 위에 두 점이 지금처럼 있어. 그럼 첫 번째, 직선에서는 뭘 보는 거다? 이걸 보는 거라고.
그럼 두 개의 길이가 보여요? 여기 하나가 기역이라고 해보자. 여기 하나가 니은이라고 해보자. 그리고 직선에 대해서 우리가 이 길이들을 표현해서 그 본질을 표현하고 다룸에 있어서는 기준선이 필요치 않아. 그게 직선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예요. 자, 지수함수를 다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준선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기준선의 이름은 점근선이라고 해놓는 게 좋아요. 이게 X축이 아니라 평행이동이 될 때도 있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의 거리를 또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 녀석을 디귿이라고 하고 이 녀석을 리을이라고 하면, 자, 뭔가가 네 개 많아 보이지만 이 네 개가 네 개가 아니야. 우리가 여기서 뭘 이용할 수 있냐? 기본적으로 이 기역이라는 녀석을 만약에 t라고 한다면요. 그 t는 직선에서도 지수함수에서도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내가 다 알기 때문에 얘네들은 사실 하나를 알면 나머지를 거의 알 수 있는 구조입니다. 첫 번째, 일단 직선 기울기를 살펴볼게. 요게 기울기가 m이라고 해봐. 그럼 기역과 니은의 비율이 m이라고 주어져 있는 거네요. 맞아? 그리고 또한 이 m을 안다면 이 t라는 하나의 변수를 가지고 얘를 표현하고 싶다? 가능하지. 니은은 뭐라고 하면 돼요? 엠티라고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기역과 니은 사이의 관계는 기울기만 있으면 바로 안다. 자, 그 다음 또 봐요. 디귿과 리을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다라고 했어? 이건 지수함수지. 디귿과 리을 사이의 관계는 일정한 비율 관계라고요. 얘는 곱하기 a의 t제곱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지. 곱하기 a의 기역제곱이다 등으로 설명할 수 있겠지. 거기에 하나 더, 이 니은이라는 녀석은, 근데 이 지점이 조금 직선을 다루려면 얘만 보면 되는데 지수함수를 다루려면 뭘 다 봐야 돼요? 점근선까지의 거리를 통째로 다 봐야 되지. 그래서 이 부분에 신경을 잘 안 쓰게 되기가 쉽다. 그래서 이것을 좀 체화했으면 좋겠다. 리을 빼기 디귿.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laughs> 바로 요 녀석이에요. 이 길이 자체는 원래 직선에서 기울기 구할 때 필요한 거고 지수 로그함수에서는 이거지. 그래서 내가 알파예요. 그럼 나는 뭐라고 하면 되니? 어차피 이 높이, 이 사다리꼴 넓이 구하려면 높이가 필요하네. 이 길이가 필요한 거야. 얘를 t라고 잡으면, 그래, 이게 알파 곱하기 이의 t제곱배가 되는 거구나. 자, 그저 이거 이용한 겁니다. 옆으로 t 가면 밑이 이인 지수함수라고 한다면 얘네는 몇 배가 된다? 곱하기 이의 t제곱배가 된다. 무려 지수함수의 본질. 자, 그럼 얘 빼기 얘로 이거 구하면 되네요. 팔로워에서 했던 거 복사 붙여넣기입니다. 자, 그럼 이 밑에 있는 녀석은요. 얘 이거 그냥 뒤집어 놓은 거잖아요. 돌려놓은 거잖아요. 똑같이 다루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역시 점근선주의. 점근선 그리면 된다. 역시 팔로워에서 얘기하던 그대로입니다. 이번엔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일정한 비율 관계 하에 있고 그걸 이용하면 된다. 나를 베타라고 하면 요것 또한 t만큼 간 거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그 시험지 돌려도 됩니다. 그럼 t만큼 갔을 때 몇 배 되냐? 역시 이의 t제곱배 된다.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가 되는 건 뭐 그냥 덤으로 <laughs> 주어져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A, B, C, D 각각 구해보면 되겠습니다. 점근선까지의 거리를 가지고 y좌표의 차를 구해라. 바로 알파 곱하기 이의 t제곱 빼기 알파. 이건 베타 곱하기 이의 t제곱 빼기 베타네요. 그럼 얘는 알파로 묶이고 이의 t제곱 빼기 일. 얘는 베타로 묶이고 이의 t제곱 빼기 일. 아, 이 길이를 비율로 물어봤던 이유가 있구나.